사람을 법으로 해체하여 보라. 나, 사람, 중생, 생명체는 개념입니다. 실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명칭들은 정신, 수상행식과 물질, 색의 오온을 뭉뚱그려 개념화시킨 것입니다. 수행자는 사람이라는 개념을 법, 오온으로 해체하여 관찰해야 합니다. 조건이 일어나면 법이 일어납니다. 조건이 소멸하면 법이 소멸합니다. 정신과 물질은 조건 발생일 뿐 거기에 변하지 않고 항상 그대로 있는 자아는 없습니다. 이 연기와 무아의 도리를 이해하는 것은 쉽지 않으니 오랫동안 숙고하고 탐구해야 합니다. 설사 머리로는 이해했더라도 육근의 감각접촉에서 색성향미촉법의 경계를 접촉하자마자 개념에 빠져버리고 법을 보지 못합니다. 세세생생 무명과 사견을 일으킨 오랜 습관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랫동안 관찰하고 훈련해야 합니다. 정신과 물질이 조건에 따라 일어나고 사라질 뿐 연기, 거기에 고정불변의 자아는 없습니다. 무아, 이것이 영원한 진리입니다.